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양라입니다. 오늘도 EK리그 대회 진행하고 쿠폰 나갑니다. 자, 쿠폰이 어떻게 나가는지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지금은 대회가 안 열렸기 때문에 이렇게 화면이 떠 있는데 나중에 오후 5시부터 대회가 진행이 되면 여기에 생방송 화면이 뜹니다. 그리고 이쯤에 쿠폰 등록하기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걸 클릭해서 쿠폰 등록하기 하면 되고, 만약에 대회가 끝났다, 대회가 끝났는데, 자, 어제도 보시면 이렇게 1시간마다 쿠폰 나가는 게 있고, 쿠폰 2도 1시간. 근데 23시 59분까지 등록하는 게 한 2장 정도가 나왔거든요, 어제는. 그러면 대회가 끝나면 여기 쿠폰 등록하기가 없어. 어떻게 가냐, 오른쪽 하단에 여기 쿠폰 등록 해가지고 쿠폰 등록 복사 붙여넣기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쿠폰은 어제 기준으로는 오후 5시 반부터 오후 7시 반까지 떴었고 5개 정도가 떴습니다. 오늘도 뭐 5개 정도가 뜰지 몇 개 뜰지는 모르지만 쿠폰이 뜨면 제가, 이게 어제 영상 댓글이거든요. 어제 영상 댓글 고정 댓글로 요렇게 하나씩 적어 드릴 테니까 요거 복사 붙여넣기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점은 빅3 이벤트 여기서 일단 승부 예측 요거 당연히 중요한데, 아래쪽에 보면 여기 누적 쿠폰 사용이라고 있어요. 요 보상도 꼭 받아주셔야 됩니다. 이게 솔직히 누적 5개, 10개, 20개는 별로 없어. 이거 해봤자 106이고, 근데 나중에 되면 일단 108팩인데 오버롤 120까지 뜨니까 진짜 잘 뜨는 사람은 이거 뜹니다. 그리고 이것도 한 20억 정도 기대해 볼 수 있는 거고, 요 쿠폰 누적 사용 요거 보상을 위해서라도 여러분들이 착실하게 쿠폰을 등록해줘야 된다. 제가 올리는 거 복붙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승부 예측 꼭 하시고, 제가 내일도 쿠폰 영상 올려드릴 거거든요. 이게 금토일 진행이 되기 때문에 토요일 쿠폰 보상은 이 영상 고정 댓글 보시면 되고, 내일 쿠폰은 내일 영상 고정 댓글 참고하시면 되고, 내일은 제가 쿠폰 오늘까지 받은 거를 올까기를 해가지고 얼마 정도 뜨는지 조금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리는 형식으로 영상을 준비해서 오겠습니다. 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하셔서 제발 요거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대박 뜰 수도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정 댓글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